공정과 코로나십구 방역, 상대의 약점을 파고드는 이재명, 윤석열 두 양강 후보의 전략이 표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관심입니다. 와이티엔 홍민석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는 사 기 민주정부의 한반도 평화정책은 강화된 공정의식을 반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후보는 오늘 국방, 안보, 평화, 통일 분야 공약 발굴을 담당하는 평화번영위원회 비전 선포식 축사에서 이같이 전하며 분단 시간 동안 달라진 국민인식과 높아진 국민 자부심도 담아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교육 대개혁을 위해 초당적인 교육개혁위원회를 만들어서 사 차 산업혁명 선도국가가 될 수 있도록 학제와 교육체제의 틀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닥은 원래 이런가? 바닥. 저쪽에 캐, 캐야 되나? 응, 다 들어왔네. 응, 안 들어갔어. 맞다, 이거. 이런 거는?
이, 아까 올, 이런 문자가 왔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그러니까요. 저한테도, 예, 똑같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똑같이 왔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다 몰라서 내일 한번 확인해 보겠더라고요.
보일러가. 음. 변기, 변기도 물이 잘 안 내려가요.
네, 여기 뭐, 그, 그, 근데 어떻게 하는 거나 몰라서.
이렇게 들어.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일 건 없는데.
음. 이게 소변.
열쇠 없다고 보이긴 해요. 뒤로 보니까.
원래 이걸 떼놨구나.
열쇠하고 다 어디다 놨나?
아, 그, 해놨다고 그러던데. 아이고, 이거.
이게, 이게 그때 사장님이 해주신 거예요? 장판방에 이거 장판을 다시 깔았네? 옛날에 그 사람이 했던 건가? 아니요, 뭐, 열쇠 없는데?
음.
뭐.
장판 깔아놨었구나. 음.
여기는 청소 한번 여기다 한번 했네.
네.
근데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 있는 거예요, 근데? 열쇠하고. 아, 여기구나.
아, 예. 그, 거기나 여기 주방 서랍에. 음.
음.
네, 뭘 걸어놨었나 보다.
음. 아니, 홍아파트 이름 이상하네. 홍아파트가 어디 있어요? 똑같은
예?
옛날에 거기 홍아파트 살았나 봐요. 홍아파트, 홍아파트 옆에 거기 산다 왔나? 백지부동산 천이렇게 여기 지금.
아, 거기.
무조건 생각하니 다 버리는 거네.
음.
다 관리 관리하는 거 있어. 이거, 이거 다 여기 여기 거 설명서 이제 풀어줄 건데. 이거 버리면 되고. 근데, 글쎄 봐, 열쇠가 나면 큰 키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큰 키가 없는데?
조금 괜찮네. 맞아, 이거 몇 년 만에 와보네. <laughs>
맞네요. 이건 안 바뀌었네요.
음, 그렇군요.
아리아예요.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올려놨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빠 괜찮아?
그럼 네가 고생이지.
아빠 사랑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나이나 더 든든한 간병비 치매보험. 치매는 초기 관리가 중요하니까 경증 치매부터 진단금을 든든하게 보장해드리고 중증 치매 진단 시 매달 생활간병비도 평생 지급. 가입 나이도 최대 칠십오 세까지. 지금 전화주세요.
일오칠칠 공칠육삼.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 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
오늘도 메이킹. 먹을 땐 걱정 없다.
비울 땐 확실하다.
아침이 가볍다. 변비, 복부팽만, 식욕부진 한 번에 싹 메이킹. 대한민국 누구나 유쾌, 통쾌.
상쾌,
변비엔 메이킹.